응? 아, 본부장님 없습니다 오늘. 아니 왜 채팅이 채팅이 채팅 쓰시는 거죠? 아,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오늘 여기 지금 창릉천에 물이 불어난 것처럼 구독자가 좀 많이 늘어나라고 이 불어난 물 옆에서 조금 라이브를 하겠습니다. 이게 오늘, 오늘 사십만이 딱 됐는데 라이브를 저 혼자 할 수밖에 없, 없는 이유가, 긴급 라이브인 이유가, 지금 우리 이스타는, 이스타는 지금 방송 중입니다. 아, 아, 스케줄 중입니다. 이렇게 되면 안, 안 되는데 이거. 아씨. 네, 너무 많이 감사드리고, 그 사십만 이벤트로 뭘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, 야, 사십만이라고 또 사만 원을 보내주셨네요. 이게 이, 누구시죠? 아, 요다모님. 아이고, 감사드립니다. 요다모님. 오빠 못생겼는데 사랑해요. 네, 그래요. 한 개입니다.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한 개예요, 한 개. 이게. 자, 여기 뒤에 이제 비가 와가지고 감사한 비죠. 물이 불어난 것처럼 저희 그 채널 구독자도 한 오십만, 백만으로 늘어났으면 좋겠고, 조금 많이 들어오시면 저희가 그 제가 생각한 그 사십만 구독자 이벤트가 있는데, 아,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이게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서 회의할 내용 필요 없이 그냥 저 혼자 공지하려고 켰는데, 예, 못생겼는데 좋아해 주시면 정말 그 답 없습니다, 그거. 예, 답이 없어요. 산책로를 나왔더니. 아, 저희 잠시 후에 딱 오백 명 채워지면 그때 긴급 공지를 조금 할게요, 제가. 구독자 이벤트. 아주 다소 충격적이고 아무도 안 했던 이벤트. 아, 저희 채널이 지금 또 매드몬스터 그 사람들이 또 지분을 또 가져가셔가지고 당분간은 또 다른 캐릭터분들은 아, 송출이 좀 힘들지 않을까. 혹시 지분이 크신 분들이기 때문에. 예. 자, 스트리머입니다. 야. 아니, 오백 명이 돼야지 얘기를 할 건데 지금 나가시면 어떡합니까? 조금만 버텨주십시오, 지금. 하, 오백 명, 아 그래, 사십만이니까 사백 명 되면은 공지하겠습니다. 삼백이십삼 명. 네, 일단은 아, 아 그래도 사십만인데 일단 나가지 말아주시고 일단 감사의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, 제가 대표로. 네. 아유, 아유, 맨바닥에다가. 아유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스트리머입니다. 예, 스트리머입니다. 아, 예. 동네 분들께 설명드렸습니다. 스트리머라고. 오해하실까봐, 유튜버인 줄 아실까봐. 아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일단 빨리 댓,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지금 비까지 오는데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. 아니 지금 아, 비가 와요.
아, 빨리 사백 명, <laughs> 사백 명 되면 제가 빨리 공지만 하고 깜짝이니까 이제 지금 이것도 비 오면 또 비 맞으라고 <laughs> 또 나갔다 들어왔다 할 거죠. 아, 미쳐버리겠네. 아니, 비가 점점 많이 오는데? 아, 저희 빨리 사백 명 되면 공지만 하고, 네. 네, 공지만 하고 끌 겁니다. 네, 다들 우산을 들고 계시네요. 저는 짐벌을 들고 있지만. 아, 점점 나가시는데 이거 큰일 났네. 아, 일단 다리 밑으로. 이게 무슨 일이야. 뭐가 잘 되려니까 하늘도 도와주네요. 아, 여러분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아, 얘 왜 얘 혼자 혼자 또 난린가 하시겠지만 자고 일어났더니 사십만이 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, 긴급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제가 켰는데 같이 라이브를 할 수 없는 이유가 지금 스케줄 중이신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이 지나면 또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빨리 감사 인사를. 아, 제가 감사의 절까지 올, 아, 왜 사백 명, 사십만인데 사백 명이 안 돼. 아, 지금 다 근무 중이시구나. 아, 네, 삼백오십오 명 조금만 버텨주세요. 네, 조금만 버텨주시면 저희가 아, 공지를 하겠습니다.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켜가지고 쓸데없이 비 맞는 걸 왜 사십만인데 보여주나 하시겠지만 감사의 절도 한번 앞에 올렸으니까 남겨놓을 테니까 네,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, 네, 괜히 수익 창출 눌러서 요다모님께서만 사만 원 보내주셨습니다. 네, 삼백오십구 명. 아니, 사십만, 그래도 사십만 채널인데 라이브인데 사백 명 들어오는 것도 힘들다라는 게 거의 다 들어오셨거든요. 육십사 명, 삼백육십사 명, 네, 칠십사 명. 비가, 비가 많이 올수록 많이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비를 좀 맞아야 되나? 아, 삼백구십팔 명. 오케이. 네, 새 옷이거든요. 새 옷인데 지금 비 맞고 있거든요. 네.
아, 예, 조만간 그 매드몬스터는 복귀를 하겠다, 여러 가지 일정으로 했고, 야, 오, 사백오 명 됐습니다. 아, 저희가 이제 사십만 구독자 이벤트로 어, 저희가 네이버 나우도 하고 있고, 뭐 컨텐츠도 올리고 뭐 이런저런 데서 모습을 비추지만 소통이 좀 불가다. 아, 소통이 너무 안 된다. 그래서 어, 아, 이번 참에 소통을 한번 이 사십만 구독자분들과 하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해서 제가 생각한 거고, 일, 아, 비가 많이 오네요. 예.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오는데? 아, 그래서 저희 그 사십만이 됐기 때문에 이게 비가 이렇게 맞아도 되는 비인가 이게? 예, 어차피 맞은 거 맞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사십만 구독자 이벤트는요, 저희가 그 사십 시간 동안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들으셨죠? 비가 너무 많이 오고요. 이 비 오는 날 이사를 가면 잘 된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비 오는 날 라이브를 하고 사십, 아, 이 빗방울처럼 구독자가 늘어났으면 좋겠네요. 예, 그래서 조만간 기술적 여건을 마련해서 둘이서 베이스 캠프를 잡고, 음, 그 뭐라 그러죠? 시간을 설정해 놓고, 아, 얼굴 공격 자꾸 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더 상해버리는 수가 있어요, 얼굴이. 예, 그래서 다시 조만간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날짜랑 시간이랑 해가지고 사십 시간 동안 라이브를 끊지 않은 채 소통 위주로, 네, 여러 가지 재밌는 것들을 준비해서. 야, 이제 채팅도 안 보인다, 씨.
예, 하늘도 축하합니다. 네! 어, 며칠 있다 공지하고, 이게 사십 시간 동안 하는 게, 어, 핸드폰으로 하면 기술적으로 좀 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방법을 찾아낸 뒤에, 네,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십만이 되면 오십 시간 라이브 합의가 되지 않은 채 얘기하는 중입니다. 육십만이 되면 육십, 육십 시간 라이브, 백만이 되면 백 시간 라이브까지 저희가 한번, 네, 점점 판을 키워가는 재미를 한번 가져보시죠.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덕분에 이창호가 있고 곽범이 있고 매드몬스터가 있고 뭐 본부장님 계시고 다 계신 겁니다. 네, 뭐 사랑해 주시진 않더라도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그냥 구독만 하신 분들까지도 야, 빵송국을 사랑할 수 있게 저희가 한번 열심히 코미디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예.